서울숲 아이파크리버포레 신축공사 현장이다. 서울시 성동구 성수동 1가 670-27번지 일원으로 시행사는 서울숲벨라듀 지역주택조합이고 시공사는 HDC현대산업개발이다. 현장은 비산먼지 발생 실명사업장으로 비산먼지 발생 방지시설을 설치하겠다고 신고한 업체다. 하지만 미세먼지 저감조치 미흡과 환경오염 유발 등으로 문제가 되고 있다. 또한 현장 내 덤프 차량 상하역 작업 시에 대기환경보전법에 따라 이동식 살수시설 사용해야 하는데 사용치 않고 현장 내 덤프 차량은 운행 중 덮개를 사용치 않고 비산먼지 저감은 찾아볼 수 없다. 환경부 장관은 비산먼지의 발생 억제를 위한 시설의 설치 또는 필요한 조치를 하지 않거나 그 시설이나 조치가 적합하지 않다고 인정될 때에는 그 사업을 하는 자에 대하여 필요한 시설의 설치나 조치의 이행 또는 개선을 명할 수 있다. 환경부가 제정해 지난 2월 15일부터 미세먼지 비상저감 조치가 내려지면 건설산업 현장은 공사를 중단하거나 시간을 변경해야 한다는 이른바 미세먼지 저감 및 관리에 관한 특별법이 시행되었다. 비상저감조치 발령 시 시도지사는 아파트 공사 터파기 등 비산먼지를 발생시키는 전국 3만 6천여 개 건설공사장의 공사시간 변경 조정 등의 조치를 취할 수 있다. 이를 정당한 사유 없이 위반하면 200만 원 이하 과태료가 부과된다. 비산먼지와 미세먼지 발생으로 사람의 인체에 발암물질과 미치는 영향에 대해 세계보건기구는 2013년 1급 발암물질로 분류된 미세먼지는 지름 2.5마이크로미터 이하로 한번 몸속에 들어오면 잘 배출되지 않는다. 초미세먼지가 한국인 수명을 평균 1.4년 단축시킨다는 연구 결과도 최근 발표된 바 있다. 이런 중금속이 뒤섞인 먼지들은 비염, 천식 등 호흡기 질환은 물론 폐 건강까지 위협해 그 문제의 심각성은 더욱 크다. 산업안전보건법 위반이 동영상으로 보인다. 전기발전기와 산소통이 같이 있다. 혹 스파크가 일어날 경우 폭발 위험이 크다. 현장 내 곳곳에 폐기물들이 방치 중이다. HDC현대산업개발은 현장에서 발생하는 비산먼지와 오염물질을 제대로 관리하지 않을 경우 이는 심각한 환경오염과 시민 안전에 해를 끼치는 만큼 시공사인 HDC현대산업개발은 책임감 있는 자세가 필요해 보인다. sdatv 신동아방송 AI 기자 민상 이신동 기자입니다.